궁은 처음으로 그것과 마주했다.
그러나 비극은 여기서 시작됐다. 왜 네 몸에서 이런 징조가? 무연. 짐승 소리 맞아요?
그 생명은 더 이상 강아지가 아니었다.
뒤쪽 소리 들렸나? 아무것도 없는데. 장기와 대열 유지해. 이놈의 바람. 정신 똑바로 차려라. 누구냐?
제 오줌 찍는다. 그것은 무엇이더냐?
속도를 늦추지 마라. 곧 고개를 넘는다. 예, 대장. 바람이 바뀌면 짐승들이 숨어든다. 눈과 귀를 열어둬라.
사람 맞나?
아니요. 더는 사람이 아니에요.
설마 네가 그 아이냐?
정문 열어! 열어!
기둥이 무너진다! 이쪽으로! 사람들 몰려!
뒷문으로 길을 열어라! 빨리!
무사들이 모두 흩어졌다. 더는 버틸 수 없다. 전하, 가마에 오르시옵소서. 끝까지 지킬 수 있을 줄 알았다만 살아야 한다. 그래야 다시 되찾을 수 있지. 정말 멈춘다! 흩어지지 마라! 내가 앞장선다! 예!
더는 너를 살릴 길이 없다.
숨 쉴 틈도 없구나.
영공은 우리 것이 된다.
넘어가려면 내 목부터 베어라.
조심하라! 기둥이 무너진다!
아직 끝나지 않았다.
네가 뭐라 해도
왕허.
기름을 가져와라! 지금이다! 장군! 다 흘렀습니다! 이제 시작이다. 저 왼쪽으로 몰아! 골목으로! 최대한 중시!
붙어! 놈을 빠져나가게 두지 마라!
지금이다! 들어! 이쪽 열렸다!
부디 다음 생에는 평범한 강아지로 태어나거라.
누군가는 기록하지 않는다. 그러나 그날 한 왕조를 지킨 건 한 인간의 선택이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풀 버전은 유튜브 채널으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